여러분들 그거 궁금하시지 않았나요? 어떤 분야든 간에 그 분야에서 제일 돈을 못 버는 사람이랑 제일 돈을 잘 버는 사람이랑 소득의 차이가 만 배 이상 나요. 만 배 이상. 엄청난 차이가 있어요. 그게 좀 신기하지 않나요? 왜 그럴까? 그러면은 잘 버는 사람이랑 못 버는 사람이랑 그들이 제공하는 가치도 백 배, 천 배 차이가 나나? 그들이 만약에 상담을 하면 상담 실력이 백 배, 천 배 차이가 나나? 그들이 만약에 물건을 판다면 그 물건의 품질이 다른 데보다 백 배, 천 배 차이가 나나? 근데 백 배, 천 배가 차이가 나는 건 없어요. 어딜 가도. 두 배도 차이가 나기 쉽지 않죠. 두 배도. 그 내용이 짧게 써있는데 짧게 한번 볼게요. 자, 일 년에 이만 오천 달러를 버는 사람이랑 일 년에 이십오만 달러를 버는 사람이 기술이나 능력, 지능, 근무 시간에서 열 배의 차이를 보이는 것은 아니다. 성과의 영역에서 성공의 요인의 차이는 아주 작을 때가 많다. 이 작은 차이가 소득과 보상에 엄청난 차이를 부른다 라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게 너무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풍요를 받아들이지 못하는 많은 패밀리 분들 중에서는 이런 경우가 있어요. 크게 성공하기 위해서는 엄청난 어떤 실력과 재능과 스펙을 가져야 되는 거 아닌가요, 춘카님? 그런 사람들이 성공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말을 해갖고 지레 겁먹고 나는 그렇지 못하기 때문에 그걸 할 수 없어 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제가 그때마다 하는 얘기가 성공한 사람들 잘 봐라. 물론 정말 대단한 사람들도 있지만 가만 보면은 나랑 별로 차이가 안 나는 사람들도 생각보다 많다라고 얘기했어요. 물론 차이가 나긴 하죠. 약간의 차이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생각보다 그렇게 어마어마한 차이가 아니다. 그 차이를 좁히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엄청난 시간과 엄청난 노력이 필요한 게 아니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왜냐면은 제가 많은 사람들을 만나면서 느낀 건 뭐냐면은 많은 사람들이 약간 반자포자기적이에요. 안 될 거라고 생각하고 애초에 시도조차 안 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만 적극적으로 뭔가를 공부하고 배워나가면은 그 분야에 있어서 나름대로 상위권이 되기가 되게 쉽다는 거예요. 한 육 개월만 진지하게 공부해도 그 분야의 상위권이 될 수 있어요. 그 분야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아는 사람, 전문가는 아니지만 그래도 제법 아는 사람이 될 수 있다. 성공하는 데 있어서, 큰 부를 얻는 데 있어서 생각보다 그렇게 많은 희생과 노력이 필요한 게 아닐 수 있다. 그렇게 어마어마한 차이가 있지 않다. 작은 차이가 큰 차이를 만들어낸다. 자, 백십이 페이지 볼게요. 나는 오래전부터 성공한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누어 봤는데 그 수가 수천 명은 된다. 이들이 해당 분야의 최고가 된 분기점은 한결같이 서면으로 명백한 결정을 내렸을 때 찾아왔다. 당신이 자신의 뜻을 글로 정리를 해본다면 즉시 결정의 법칙을 비롯한 모든 마음의 법칙이 반응을 보이면서 당신을 위해서 가동되기 시작할 것이다. 당신은 개인적으로나 직업적으로 상황을 개선하기 위한 아이디어와 기회를 끌어들이게 된다. 또한 조언과 소개를 해줄 수 있는 사람들을 끌어들인다.
상황이 좋아질수록 당신의 기술과 능력을 개발할 기회가 더 늘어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게 되게 중요한 겁니다. 여태까지 했던 얘기들이랑 거의 비슷한 것 같지만 이 디테일을 잘 봐야 돼요. 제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부자가 될 때가 되면은 부자가 되는 법에 대한 이야기들이 정말 쏙쏙 귀에 들어오고 그게 너무 재밌고 그걸 찾아보는 게 신이 나고 그것과 관련된 책을 보는 게 너무 신나고 내가 원하는 관련된 분야에서 성공한 사람들의 영상들을 찾아보는 게 너무 신이 나고 관심이 생기고 또 그들을 찾아가서 뭔가 배울 수 있는 어떤 프로그램이 있으면 가서 프로그램 배우는 것을 기꺼이 할 수 있을 때가 있는데 그때가 바로 부자가 되기 직전이라는 얘기를 했어요. 그게 때가 된 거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때가. 때가 안 됐을 때는 귀에 안 들어와요. 관심이 없어요. 때가 되면은 너무 재밌어. 지금 나온 얘기가 바로 그 얘기입니다. 여기서 브라이언 트레이시가 정말로 많은 성공한 부자들을 만났다고 하죠. 근데 그들이 부자가 되는 가장 결정적인 계기가 뭐였냐? 내가 부자가 되기로 서면으로 결정을 했을 때라고 했어요. 이 분야에서 성공할 거야 라고 마음 먹었을 때, 성공을 향해서 딱 굳건하게 결정하고 그 방향으로 나아가기 시작했을 때, 그때 온 우주가 돕기 시작했는데 그 돕는 방식이 그 사람의 머릿속에서 영감이 떠오르기도 하고 갑자기 어떤 기회가 오기도 하고 어떤 사람이 나타나기도 하고 어떤 영상이 갑자기 눈에 딱 띄기도 하고 어떤 라디오가 어떤 티비가 갑자기 그 내, 나한테 필요한 내용들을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내가 들어야 될 모든 내용들을 알게 되고 듣게 되고 또 내가 거기서 필요한 게 있으면 공부해야 될 게 있으면은 공부를 그냥 기꺼이 하게 되고 그렇게 하게 되고 움직이면서 성공합니다. 근데 그, 이렇게 말하면 사람들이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아, 슌카이 그거는 열심히 노력해 성공한 거 아니에요? 아, 열심히 노력하면 성공하는 거잖아요. 그렇게 말하는데 저도 아, 이거 내가 열심히 하면 성공할 수 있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때가 있었는데 열심히 해도 안 될 뿐더러 그 열심히 하는 것도 잘 안 돼. 그런 체험을 해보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정말 열심히 나름대로 했는데 그런데도 성공하지 못한 경우가 있고 때로는 열심히라는 것 자체가 안 돼요. 그죠? 이 두 가지 중에 하나가 뭐가 안 돼. 그렇게 하는 거랑 이렇게 마음의 힘과 같이 가는 거랑 다른 얘기예요. 여기서는 마음이 먼저 결과를 선택하고 결과에 머물면서 그 다음에 나머지 펼쳐지는 것들을 따라서 쭉 흘러가는 거라면은 말 그대로 그냥 노력만 하는 것은 노력으로 하나 둘 쌓아가는 건데 마음의 중심에 결과가 없기 때문에 열심히 한다고 해서 그게 좋은 성과로 이어지리라는 보장이 없어요. 방송하면서 몇 번 얘기했던 것 같은데 창조라는 게 내가 해보니까 그렇게 되지 않더라. 그냥 하늘에서 뚝 떨어지지 않고 내가 배워야 될 게 있으면 배우게 만들고 만나야 될 사람이 있으면 만나게 만들고 학원을 다녀야 되면 학원을 다니게 만들고 내가 정화해야 될 게 있으면 정화를 하게 만들고 내가 봐야 될 책이 있으면 책을 읽게 만들고 그래서 내가 원하는 어떤 존재가 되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이 있으면은 그 필요한 기본 소양들을 저절로 쌓는 환경들이 만들어지고 그것들을 다 함양했을 때 내가 원하는 게 펼쳐지는 것이지 그냥 가만히 있는데 펼쳐지진 않더라. 필요한 것들이 오고 내가 하더라. 그러니까 마음의 중심에 내가 원하는 성공이라든가 어떤 부자라든가 아니면 뭐 행복한 삶이라든가 그런 것들을 정말 이루기 위해서 내가 잘 가고 있는지를 알기 위해서는 내가 원하는 분야로 가기 위해서 필요한 지식들을 계속해서 접하고 있고 공부하고 있고 알아가고 있고 실천하고 있고 실행하고 있고 그렇다면 잘하고 있는 겁니다. 마음의 중심에 그게 있기 때문에 글로 자꾸만 가는 거예요. 글로 자꾸 관심이 생기고. 근데 그런 것들이 점점점 막 듣기 싫고 귀찮고 막 하기 싫다. 그럼 내 마음의 중심에 다른 게 있는 거야. 아, 나는 지금 그냥 여자 사귀고 싶은데, 남자 사귀고 싶은데, 아, 난 지금 가서 술 한잔 하고 싶은데, 클럽 가고 싶은데, 아, 해외여행 가고 싶은데. 만약에 마음의 중심이 거기에 있다 그러면은 해외여행에 관련된 정보만 내 눈에 들어와. 연애를 하고 싶다 그러면은 그 이성에 대한 정보만 나에게 들어와. 어떻게 하면 이성의 마음을 얻을 수 있는지, 좋은 사람 어디서 만나는지, 그런 것들만 내 귀에 들어온다고요. 내 마음의 중심에 연애가 있다는 게 잘못은 아닙니다. 그죠? 근데 마음의 중심엔 연애가 있는데 여기 와서는 항상 돈 벌고 싶어요, 부자 되고 싶어요, 어떻게 해요? 그러고 나서 돌아서서 나가면은 맨날 연애 생각. 아, 어떻게 하면은 예쁜 여자 만나지? 아, 어떻게 하면은 잘생긴 남자 만나지? 아, 어떡하지? 아, 어떻게 하면 좋은 사람 만나서 결혼하지? 이 마음이랑 행동이 따로 논다고요. 그럴 때는 때가 안 된 거니까. 그럼 아싸리 그냥 내려놓으세요. 내려놓고 차라리 연애에만 집중하시고, 뭐 해외여행에만 집중하시고, 그러면은 마음이 괴로울 일이 없어. 그런데 머릿속으로 생각하는 건 노는 것만 생각하면서 부자 되고 싶은 거는 그런 바램은 가지고 와서, 아, 내가 부자가 되길 십 년 동안 바랬는데 저는 왜 부자가 안 될까요? 이러고 있으면은 죽었다 깨어나도 안 된다, 그거는. 왜냐면은 십 년 동안 노는 생각밖에 안 했으니까. 술 먹는 생각, 노는 생각, 뭐 연애하는 생각, 뭐 해외여행 가는 생각, 게임하는 생각, 드라마 보는 생각, 오티티 보는 생각, 그 쓰잘데기 없는 생각을 하느라 십 년을 보내놓고 부자가 되는 것에 대한 생각을 전혀 하지도 않아놓고 되고 싶어 한다고 맨날 말만 떠들기만 한다고 부자가 되진 않는다. 떠드는 건 누가 못해요, 그죠? 예시 하나 볼까요? 어떤 거냐면은 결국에는 우리의 생각 곱하기 감정은 현실이 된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것에 대한 얘기인데 다 보진 않고 그냥 핵심만 얘기하겠습니다. 핵심만 보면은 왜 우리의 생각이 현실이 되지 않느냐 했을 때, 아침에는 내가 돈 버는 생각을 했어, 그죠? 근데 어, 오후에는 어떻게 합니까? 자, 오후에는 자신의 재정적인 문제에 대해 생각하죠. 아, 다음 달에 카드값 얼마 내야 되는데, 아, 월수익이 얼마라서 얼마 부족한데, 아, 내가 하고 싶은 거 할 때 이만큼 부족한데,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고 나서 집에 가서 뭐 합니까? 각종 청구서 걱정을 하죠. 아, 공과금 얼마 나왔는데, 세금 얼마 나왔는데, 아, 이거 어떻게 하지? 그러므로 이들은 연속적인 갈등과 서로 모순되는 메시지에 그들의 마음을 맡기는 셈이다. 이는 마치 택시 운전사에게 모퉁이를 돌 때마다 다른 방향을 지시하는 것과 같다. 그러니 어디에도 갈 수가 없다. 뭐라고요? 내가 원하는 것과 원하지 않는 것의 비중이 비슷한 거죠, 어떻게 보면. 혹은 때로는 원하지 않는 것의 비중이 훨씬 더 큰 거죠. 그러니까 어디에도 갈 수가 없다. 원하는 방향으로 갈 수가 없다. 하루를 돌아봐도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혹은 일주일만 돌아봐도 내가 돈에 대해서, 인간관계에 대해서, 연애에 대해서, 결혼에 대해서, 건강에 대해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어떻게 이야기하는지, 어떻게 생각하는지, 어떻게 말하는지를 보면은 내 현실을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정확하게, 정말 정확하게 알 수 있어요. 아, 내가 부자가 될 수 없는 생각만 하루 종일 하고 있구나. 아, 언제쯤 내가 부자가 될 수 있지? 이렇게 한다고 부자가 될 수 있나? 내 현실은 언제 달라지는 거야? 언제 구세주가 나타나지? 내 현실은 왜 항상 이렇게 힘들지? 이런 이야기를 맨날 해요. 맨날 생각하고. 근데 그 생각이 부자가 되는 생각은 아니거든요. 그죠? 부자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는 생각이지. 간절히 지금의 상황에서 벗어나고 싶은 생각은 많이 해. 근데 여기서 말하는 부자가 되는 생각, 돈이 들어오고 그 돈을 막 지혜롭게 쓰고 행복하게 쓰고 사랑으로 나누고 베풀고 그런 생각보다는 아, 좀 들어왔으면 좋겠다. 들어와야 쓸 거 아니야. 이러고 있어요. 저 때가 됐나봐요. 너무 재미있고 돈 관리하고 싶어지고 배우고 싶어졌어요. 저는 갑자기 배워보란 영감이 왔는데 거기가 알아보니까 너무 비싼 거예요. 멀기도 하고. 포기하려는 찰나에 유튜브 알고리즘을 저한테 딱 맞는 곳을 발견했습니다. 이런 거예요. 저런 게 이제 때가 된 겁니다. 때가 되니까 뭔가 배우고 싶다는 생각도 들고, 그리고 또 이제 그 배우는 데 있어서 해봤더니 더 잘 맞는 데가 있어. 더 싸. 그런 것들이 뭔가 이렇게 흐름이 탁탁탁 맞아 떨어지잖아요. 그럴 때가 이제 변화의 시기, 성장의 시기, 도약의 시기가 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많이 생각하는 방향으로 우린 가게 되어 있단 말이죠.